시그마 라디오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 앞에 나타난 반승용기와
대학생 제이입니다.
네, 오늘도 다름없이 사연 특집이라 여러분들께 재미난 사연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재미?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공감 하나만큼은 여러분들이 꼭 느끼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주제가 어떤 것이길래 공감을 끌어낸다고 하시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주제 알려주시죠.
네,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눌 주제는 바로 취업입니다.
아, 갑자기 이해가 확 가기 시작했는데요. 네, 사연을 빨리 읽어보도록 해야 되겠네요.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취업 준비를 이제야 시작하게 된 대학생입니다. 취업 준비에 대해 아직도 모르는 것이 많아 걱정입니다. 다른 분들은 면접 준비나 자격증 공부 등등의 스터디 모임을 자주 하시는데 그런 스터디 모임이나 활동들은 어디서 알아보고 들어갈 수 있는 건지 정보력이 너무 부족하고 속상합니다. 다들 앞서가는데 저만 뒤처진 것 같아 자주 우울해지는 것 같아요. 자존감만 떨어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생각에 무기력해집니다. 어떻게 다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 몰라 사연 남깁니다. 어, 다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저는 충분히 자부합니다. 이런 생각을 내내 하신 것 자체가 꿈에 관련된 간절함이 굉장히 크신 것 같아서 저는 꼭 우리 청취자분께서 나중에는 과정이 어찌되었든 성공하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와 반숨용기님이 늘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항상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네, 맞습니다. 사연 주신 청취자분의 앞날에 꽃길만 깔려있길 늘 응원할게요. 아자아자! 네, 다음 사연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들어보시죠. 스무 살이 되고 그림을 좋아해서 고등학생 때부터 외주로 돈을 벌고 주변 사람들한테 그림은 대학 필요 없고 포트폴리오만 있으면 된다 라고 들어서 열아홉 가지 제 포트폴리오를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대학으로 차별을 두지 않는다고 블라인드 면접이라고들 하지만 뭔가 제 생각으로는 대학으로 항상 처음에 떨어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항상 외주를 맡고 당사자한테 전달해주면 만족감 백 퍼센트로 어떤 분은 서비스라면서 돈을 더 주시기도 하셔서 그런 것 때문에 제 그림 실력은 정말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떤 분들은 대학을 안 나왔네요? 라고 하면서 저에게 한심하다는 표정을 지으시며 바라보시더라고요. 지금이라도 대학 가야 할까요? 네, 저는 대학은 꿈을 이루기 위한 과정 중 하나이지 꼭 필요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얘기를 대학원 제가 하는 것도 솔직히 조금 웃기기는 하지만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학교를 안 갔다고 해서 무시하는 것은 당연히 옳지 못한 행동이죠. 청취자분께서 조금만 더 노력을 하신다면 분명 좋은 성과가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늘 힘내시고요. 응원합니다. 절대 기죽지 마세요.
네, 저도 같이 늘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끝곡으로 윤종신의 지친 하루 띄워드리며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친 하루는 여러분들의 삶을 저희 라디오가 조금이라도 위로하고자 준비해본 것인데요. 네, 마음에 드셨으면 하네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반샘용기였습니다.
저는 대학생 제이였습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거기까지라고 누군가 툭 한마디 던지면 그렇지 하고 포기할 것 같아. 잘한 거라 토닥이면 왈칵 눈물이 날 것만 같아. 발걸음은 잠시 쉬고 싶은 걸.
하지만 그럴 수 없어. 하나뿐인 걸. 지금까지 내 꿈은 오늘 이 기분 때문에 모든 걸 되돌릴 수 없어.